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2차 훈련, 마지막 훈련을 20km 뛰는 걸로 마지막 훈련을 할 것입니다. 네. 그래서 저희 일주일 정도는 구기 운동하고 새벽에만 조깅 뛰고 일주일 정도는 오후에는 이론 교육 및 구기 운동으로 휴식을 하면서 일주일 동안 휴식을 하면서 좀 휴식 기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3학년 학생들은 1월 3일 날 졸업합니다. 1월 3일 날. 네. 그래서 1월 3일 날 졸업하고 3명이 다 가고요. 근데 신입생들은 합류를 못 합니다. 네. 걔네들은 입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합류를 못해서 훈련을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마 2월 달 정도 돼야, 네, 합류해서 신입생 학생들과 같이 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3학년 학생들은 한 명은 대학으로 가고요. 두 명은 실업팀으로 갑니다. 자, 자세 교정해라, 자세. 팔 양쪽 흔들지 말고 자세 교정하면서. 그래서 내일부터는 좀 이론 교육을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이론 교육을 하고 나서 구기 운동을 하면서 그동안에 쌓였던 피로도 회복하고 해서 3차 훈련을 좀 강도 높은 훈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, 네, 더 강도 높은 훈련을 들어가기 때문에 먹는 것도 좀 잘 먹이면서, 네, 영양도 보충하고 또 회복도 하고 하면서 최고치로 이제 끌어올리는 그런 훈련을 할 것입니다. 조심해라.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. 그러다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지금 한 4.5km 정도 뛰었는데요. 아이들이 조금씩 속도를 올리는 것 같습니다. 네. 편하게 내가 발이 가는 대로 그냥 쭉쭉 뻗어주시면 됩니다. 네. 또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브레이크 잡는 분들도 많은데, 예, 페이스를 맞추려고 브레이크를 잡는 분한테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가는 몸 중심 이동하는 대로 쭉쭉 힘 빼고 뻗어주시면 더 효율적인 내리막 뛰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17km 뛰었습니다. 17km 뛰었는데, 여학생은 15km 뛰고요. 네, 남학생들은 20km를 뛰는데, 네, 1학년 학생이 자꾸 떨어지려고 그러니까 3학년들이 밀어주고 있네. 네. 이제 1학년 학생은 처음 뛰는 겁니다. 지금 여기까지 뛴 것만 해도, 네, 잘 뛰는 겁니다. 저 학생도 400m 선수인데, 예, 지금 중장거리로 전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래서 400m에서는 너무 저조한 기록이 나와서 좀 중장거리를 해보면 어떨까 하고 시켜봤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한 5개월째 하고 있는데 또 지금 20km를 처음 뛰는 겁니다. 처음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 정도면 잘 뛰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밀지 마, 밀지 마. 그냥 놔둬, 놔둬. 혼자 뛰게. 자, 병호야. 자, 다 왔어. 이제 한 2.5km 남았다. 다 했어, 다 했어. 자, 병호야. 자, 마지막 고비 언덕 버텨내자, 버텨내자. 자, 버텨냅시다. 다 왔어, 다 왔어.